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장 초반에 차익 실현을 하고자 하는 투자자들의 이 매도 물량이 좀 출회가 됐지만 이 가벼워진 것만큼요, 이 또 투자자들의 매수 욕구가 한편으로는 이를 또 상쇄했습니다. 엔비디아 가치가 변한 게 아니라 낮아진 주가는요, 매력적으로 오히려 다가온 거죠. 다시 한번 시가총액 이 위 자리를 탈환한 엔비디아, 앞으로 액면 분할 효과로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시노펙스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지키고 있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자, 무엇보다 유월 또 베스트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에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시노펙스의 주가의 흐름은요. 자, 삼월 십사일 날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좀 내려왔다가 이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쭉 흘러왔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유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최근에 행보가 심상치가 않아요. 물론 크게 오른 건 아닙니다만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잦은 단봉, 곧 장대 양봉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죠. 장중에 일봉상 상승 깃대형을 완료를 하고 있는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고, 그것도 꾸준하게 거래량 동반하면서요. 자, 여기서 과연 정점을 찍을 수 있는 이 피날레가 몇 프로짜리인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여러분 미리 주신 분들 축하드리면서 화이팅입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리느냐, 이미 앞서서 혈액투석 필터 다섯 개 상급병원 임상 돌입했잖아요. 서울대병원 포함해서. 그리고 이제 사 차 환자 임상시험 통해서 이 글로벌 시장 공략에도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임상을 통해서 시노펙스가 국책과제로 개발했던 바로 인공신장기용 이 혈액 여과기가요, 이 글로벌 제품과 동등한 수준의 품질을 이미 확보를 했다라는 것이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계기가 됐습니다. 사실 뭐 그동안 정말 바닥 대비 얼마나 뭐 올랐는지, 또 실적 기대감으로 올라왔는데, 지금 뭐 최근에 주가 행보가 고점 찍었을 때보다 내려와 있다 보니까 어떤 분들 지금 많이 걱정도 좀 하시고 홀딩 중에 계실 텐데요. 이러다가 뭐 재료가 소멸된 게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와주고 있고, 여러분 결국에는요, 제가 보는 재료라는 건 실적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혈액투석 그리고 필터, 이제 사업 시작이거든요. 이제 유럽 품목 인증 그리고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는 게 이런 메인 재료가 남아있는데 절대로 이 자리에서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잠시 잠깐 여러분 주가가 이렇게 흔들릴지라도 여러분 절대 속지 마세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전형적인 노림수입니다. 이제 보세요. 오늘 또 오늘이지만 삼 점 이팔 퍼센트 올랐지만 자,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점진적으로 올라가던 한번 크게 터집니다. 근데 그동안의 주가 흐름 여러분 어찌 보면 외인들이 이리 흔들고 저리 흔들면서 왔단 말이에요. 앞으로 미래를 내다봤을 때 지금 가격 정말 저가 매력적인 기회라는 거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도 꽤 많으니까 아무리 흔들어도 여러분 좀 우상향 계속적으로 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오히려 최근에 입성한 사람들은 깊은 조정이 왔기 때문에 그동안에 평단 낮출 기회였을 것 같고, 기존 주주님들은 오히려 물량을 늘려가, 늘려갈 수 있는 하나의 기회입니다. 이제 뭐 수주공시도 나와주고 실적 본격적으로 잡혀가기 시작한다면 이제 훨훨 날아갈 일만 남았거든요. 이제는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추세 전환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이제는요, 이 구간에서 실적으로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특히 혈액투석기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전량 수입했던 인공 혈액 여과기를 이제 드디어 국산화에 성공했다? 대단한 성과입니다. 특히 정부 국책과제 연구 개발을 통해서 혈액투석기 이미 식약처 품목 허가를 획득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동형 인공신장기 올해 말까지 식약처 허가를 획득할 전망입니다. 이제 시노펙스가 실적 turnaround하고 매년 꾸준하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씩 성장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만 가지고 계시게 되면 여러분 진득하게요. 우리가 특히 알고 있는 이 초미세 반도체용 필터 이동용 이 혈액투석기 국산화 성공, 야 이거를 등에 업고 주가가 더 크게 위를 향해서 올라갑니다. 매출도 계속적으로 잡혀갈 거고요. 이제 앞으로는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질 게 더 이상 없어요, 여러분. 여전히 재료도 많이 남아있고, 특히 최근에 주가 흐름 여러분 뭔가 있어요. 그쵸? 자, 이걸 빨리 캐치하고 반응하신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를 얻어가는 거지만 늘 뒤늦게 다 터지고 나서 들어오신 분들은 어김없이 그냥 물린다는 겁니다. 그 차이입니다. 그럼 일단은 물량 잘 간수하시고요. 특히 지금처럼 최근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에서 머지않아 움직임은 더 커질 겁니다. 적어도 시노펙스 예정이시라면요, 한층 더 주의 깊게 살피셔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지금 자리에서 미래를 좀 확신하신다면 좀 더 과감하게 빠르게 대응하실 필요가 있는 거, 그러니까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종목 이렇게 현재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죠. 여지까지 종목을 그냥 고점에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홀딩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제가 정확하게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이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시노펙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시노펙스의 신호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 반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이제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더 이상 마음 흔들리지 않도록 충분히 소통해야죠. 이 소통을 통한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시노펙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시노펙스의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 지금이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일단은요, 가장 큰 핵심적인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시노펙스가 수입에 전량 의존하던 이 혈액투석기 국산화에 성공했다는 것만으로 굉장히 여러분 기대감입니다. 특히 혈액투석용 필터 식약처 품목 허가를 획득한 거잖란 말이에요. 여기 또 이동형 인공신장기, 혈액투석 정수기까지 이미 개발한 마당에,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앞으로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제 특히나 연성 회로기판 기반의 아이티 기술, 그리고 membrane 필터에 대한 원천 기술을 통해서 바로 인공신장기, 또 인공신장기용 혈액 여과기계를 개발들을 통해서 본격적인 이제 국산화 이후에 더 큰 기대감을 안고 주가에 하나씩 하나씩 반영이 될 겁니다. 당연히 그럼 시노펙스의 제이 기 도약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수 있겠다는 거죠. 이미 뭐 베트남 공장도 준공이 됐고 당장 유월부터 투석기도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올해 뭐 매출 자체를 한 대략 한 삼천백억 정도로 보고 있는데, 이런 혈액투석기 빠르면 올 이 분기 말부터는 본격적인 첫 매출도 계속적으로 발생되는 것, 그리고 주식은 기대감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향후에는 빠르게 점유율을 높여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올해와 내년까지 급증합니다. 뭐가요? 매출이요. 더구나 지금 또 시노펙스의 핵심 기술력 바로 필터인데, 아무래도요, 지금 이렇게 반도체 공정 나노 에이에프 필터를 국내 최초로 개발을 했다? 대단한 거죠. 뭐 수질이라든지 또 수소 관련도 그렇고, 가장 핵심적인 게 바로 신장용 혈액투석기 여과기까지가 모두 다 뭐다? 국내 최초의 국산화라는 거. 여러분 이제 정말로 더 큰 악재가 이제는 없어요. 호재만 있을 뿐이죠. 특히 신용등급 좋고 과거 재무제표도 괜찮고요. 실적도 나아질 거고, 가장 큰 뭐예요? 핵심적인 게 기술력입니다. 대주주 지분도 낮기 때문에 이제 주가 다시 한번 오를 일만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국내에서는 또 시노펙스가 유일하게 대형의 에프피씨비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굳이 베트남 지역까지 가서 대형 스마트 에프피씨비 모듈에 이르는 토탈 솔루션을 확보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이유가 있다는 거죠.
이미 베트남 법인을 비롯해서 국내 기업 이십 개가 넘는 업체와도 이미 해외 기업에 다 입주를 했습니다. 이제 아시아도 충분히 점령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시노펙스의 장기 주가 흐름은 여러분 두말하여 할 것 없이 바로 성장성이 달려 있고, 성장하면 이제는 다시 단기적으로 볼 때도 수급이 결정이 될 텐데, 이제 연달아 주요 해외 지수에 편입돼서 바로 대규모 또 해외 투자금이 들어오게 된다면 주가는 지금보다도 훨씬 더 크게 날아가지 않겠어요? 조금만 더 버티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당장에 뭐 주가만 보시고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뒷심 가지시면 되는 겁니다. 딱 붙어 있으면 돼요. 이제 부채가 줄어야 당연한 건실한 기업이고, 매출액도 계속적으로 급증할 거고, 매출액 급증하면 당연히 순이익도 자연스럽게 폭증할 거고요. 이런 기업에 투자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최근에 주가의 흐름이 다 삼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행진을 지금 이어가고 자 있다라는 거죠. 결국 미래가 보이면 주가는 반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다만 아직은 모르다 보니 여러분 기대가 되면서 한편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그렇지 않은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여러분 지금 당장에 나는 판단하기 좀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는 마시고요. 좀 객관적이면서도 보편적이고 또 타당한 정보들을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 손실은 최대한 줄이고 플러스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이렇게 흐름상 보세요 여러분. 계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나오기 전에 미리 좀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빠르게 대응하시는 분이 정말 정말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위기를 오늘 뭘로 삼아야 돼요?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드릴 뿐만 아니라 또 세력들의 움직임까지도요. 자, 시노펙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시노펙스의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더 크게 가게 되어 있거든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주가 이렇게 횡보 장세에서는 못 버티고 매도하고 나오신 분이 꽤 많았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확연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시노펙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시노펙스의 신호라고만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젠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로 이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위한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 꼭 선물 챙겨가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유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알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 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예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에이아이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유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간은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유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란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백 퍼센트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엠에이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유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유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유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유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